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세 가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무슨 변화냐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신분의 변화. 신분의 변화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신분의 변화가 일어나요. 어두움의 자녀가 빛의 자녀가 되고, 누구누구의 그냥 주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어느 순간 주인이 바뀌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는, 내가 주인으로 살다가 또는 맘몬이 주인, 물질이 주인이 되다가 성공이 주인이 되다가 주인 되는 게 너무 많죠. 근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우리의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게 된다. 그래서 성경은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어두움에서 빛의 자녀가 되었다. 흑암의 진노 중에 놓여있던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빛의 생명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그래서 더 이상 우리를 마귀에 속한 자녀들이 아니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주 안, 제 아들의 이름이기도 하지만 <laughs> 주님 안에서 in Christ를 쓰는 거예요. 우리는 저와 여러분 그런 존재예요. 두 번째 따라해 볼까요? 두 번째는 뭐냐면 나의 꿈에서, 따라했어요. 나의 꿈에서 하나님의 꿈으로.
나의 꿈에서 하나님의 꿈으로.
이거예요. 나의 꿈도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여기에. <laughs> 나 꿈이 뭐지? 몰라도 괜찮아요. 중요한 거 뭐냐면 하나님의 꿈을 가지게 된다. 이게 엄청난 거예요. 어떻게 그럼 하나님의 꿈을 가지느냐? 하나님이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꿈을 갖게 하셔서 결국 그것을 내가 꿈꾸던 이루고 싶어하던 것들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결국 생명을 살리는 역사들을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뭐냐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바라보여지는 세상, 과거에는 나의 모습이 하나님 없을 때는 어떤 세상으로 보게 되냐면 자기밖에 모르는, 그래서 어떻게든 경쟁해야 되고 남을 도와주면 결국 경쟁 상대들이 <laughs> 많아지기 때문에 짚고 밟고 눌러서 어떻게든 1등을 해야 되는, 나의 성적표나 스펙이나 걸었을 때 그로 인해서 평가받을 수 있는 세상 속에 살아왔다면 하나님을 믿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이 낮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강한 자를 부끄럽게도 하시고 결국 나는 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래서 신명기에서는 꼬리가 되지 않고 머리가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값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죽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 지극히 높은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높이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세상의 수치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왕 중에 왕 되신 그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분의 꿈이, 그분의 비전이 누구의 비전이 된다고요? 나의 비전, 그거예요.
우리는 그런 존재다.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엄청 중요한데 따라해 보실까요? 셋째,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 하신다. 성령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는 거예요. 삼위일체. 자, 세 위격으로 존재하시지만 한 분이시다. 우리가 이렇게 정의를 해요. 이렇게 정의를 해도 어려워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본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하나님 보면 죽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나타내 보여주셨는데 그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래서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사람이 되어서 오시는 사건이 성육신 사건이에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하나님으로 믿고 따랐을까요? 아니에요. 성자 예수님이 너희 죄를 위해서 내가 십자가에 지고 예언하셨고 부활하실 것을 예언하셨어요. 그리고 하나 더 예언한 게 있어요. 뭘까요? 성령을 보내시겠다. 그래서 이 약속이 응해졌을까요? 안 응해졌을까요? 응해졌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120명 정도 신자들이 결국 기도하게 되는데 성령이 임하게 됩니다. 자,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래요. 오순절, 우리가 이거 오순절이라고 하는데 이때부터 성령의 역사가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아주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실 때도 함께 하셨고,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도 성령님은 함께 하셨고, 예수님 공생애 시작하시기 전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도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는 사건이 임하게 됩니다. 그뿐인가요? 더 올라가면 예수님 기다리고 있는 시몬의 역사도 성령의 충만함이 있게 되고, 동정녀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잉태하게 되고, 그 전으로 올라가면은 우리가 사무엘부터 시작해서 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사람들이었어요. 다윗도 그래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왕임의 이런 권위를 세운 게 아니고 춤추면서 찬양할 수 있었던 것도 저는 다윗의 능력이라고 보지 않아요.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즐거움을 맛보았기 때문에. 자, 그 이전으로 쭉 올라가면, 자, 우리가 창세기 1장 27, 28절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드는데 남자와 여자로 만들었다. 근데 그 우리가 복수형. 그때에도 하나님 우주 만물을 만드실 때도 성령님은 함께 하셨다. 자, 왜 성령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성령 하나님을 임재가 우리 안에 있어야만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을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임재해야만이 어떤 걸 믿을 수 있냐면 요한복음 3장 16절 함께 해볼까요? 시작!
네, 보니까 따라 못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두 구절 추가되는 겁니다. <laughs> 사도행전 1장 8절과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 이 말씀이 믿어져요. 이 말씀 어렵죠. 근데 단순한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 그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제3의 역사가 있고 구원의 역사가 있고 그래서 생명을 얻게 되는 하나님 나라 소유된 백성이 된다. 이 말씀이 믿어지는 역사. 그래서 실제로 내 안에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이 있게 되는, 그래서 육을 쫓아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영을 쫓아 살아갈 수 있는. 자, 지금 어디까지 왔냐면 영까지 왔어요. 성령이 임하시면. 그래서 성령이 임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이 임해야만이 뭐가 믿어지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는 거예요. 진리인 것은. 진리가 되시는 그 말씀이 왜 예수님이냐까지 믿어지는 거예요. 성령님이 함께 하셔야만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어지는 거예요. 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을 제대로 못 믿는지 알아요? 왜 못 믿을까요? 성령의 임재가 없기 때문에. 머리로 이해하려고 하니까 그건 한계가 있어요. 우리의 이성으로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만큼 교만한 게 없어요. 머리로만 이해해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면 똑똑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다 믿어야겠죠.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부르신 사람들이 똑똑한 사람만 부른 게 아니에요. 갈릴리 어부 출신들. 근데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세요. 성령이 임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신 것을 믿는 사건이에요. 그래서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되고 그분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는, 그래서 우리의 소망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잠깐 있다가 뭐 기껏 살아봐 100세잖아요. 그 썩을 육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과 함께하게 될 영원한 생명에 있다고 하는 것을 믿게 되는 거예요. 성경은 그것을 위해서 기록되어졌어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 너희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신 것과 그 생명을 힘입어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성경의 기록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신다라고 하는 이것을 믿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여기 계신 분들이. 그럼 전도사님 성령 받았어요?
하나님 믿기가 참 힘들었어요. 나는 누군가 이 질문을 시작했는데 무엇 때문에 사는가라고 하는 이 질문을 시작했는데 그 답을 찾기가 어려웠어요. 12살짜리 꼬마 아이가 선교사님에게 뭐라고 질문했냐면 선교사님은 무엇 때문에 사시나요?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저에게 주셨던 말씀이 요한복음 16장 24절 말씀을 해주셨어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이 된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만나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근데 저한테는 이게 너무 어려웠어요. 너무 어려웠어요. 근데 딱 하나 기억하는 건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뭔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걸 어떻게 이해했냐면 금 나와라 뚝딱 하면 딱 이루어지는 거예요. 요술방망이처럼 생각했어요. 아니 여러분 한번 사용해보세요. 얼마나 좋아요. 요술방망이처럼 금 나와라 뚝딱 하면 이루어지는 거. 저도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는데 응답이 안 되기만 해봐라. 이렇게 오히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는데 어머니가 인신매매로 팔려갔는데 어머니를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기도를 하는데 언제까지 기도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1년 안에 어머니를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했고 기도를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내가 막연하게 기도하는 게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하나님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이 두 가지 기도죠. 하나님 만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어머니 만나게. 원래 첫 번째 제목이 뭐냐면 어머니 만나는 거고 하나님 만나는 거였어요. 근데 기도하다 보니까 뭔가 순서가 약간 바뀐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순서를 바꿨어요. 하나님 만나고 어머니 만나고 이렇게. 응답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됐다는 사람은 엄청난 믿음을 가진 사람이고 안 됐어요 라고 생각하면서 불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만큼의 믿음이에요. 어머니는 만났어요. 자, 이걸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라고 믿는 사람 손 드세요. 대단한 믿음이에요. 대단한 믿음. 네, 저는 이 믿음이 없었어요. 우연히 일어날 수 있지. 자, 그럼 두 번째, 하나님 어떻게 만나요, 여러분? 하나님 만났던 손. 네, 여러 가지로 시험을. <laughs> 우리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니까 괜찮아요. 이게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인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길을 가다가 이게 보통은 생각하고 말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말하는 것과 생각하는 모든 게 동시에 빵 하는 게 있어요. 낮아지라 이렇게. 그러면 자, 제가 이걸 경험한 거예요. 이게 뭔지 모르지만. 자, 이게 하나님 말씀일까요? 아닐까요?
몰라요. 모르겠는 거예요. 이제부터 혼란스러움이 생깁니다. 그리고 비몽사몽간에 환상도 보고 막 기도하는데 여러 가지 이상한 체험을 해요. 자, 이게 하나님 음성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환상입니까? 이거 어떻게 분별합니까?
말씀.
그래서 멘토가 있는 거예요. 멘토가. 찾아갔어요. 전도사님에게. 전도사님 찾아갔더니 전도사님이 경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답을 줬을까요? 못 줬을까요? 조선수 전도사님이 경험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저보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거 다 믿지 마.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믿어. 알겠습니다. 왜? 저보다 그분이 먼저 믿었잖아요. 그러면 그분의 말을 듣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게 왠지 이런 경험들이 성경 안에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기 시작했어요. 성경을 보다 보니까 뭐가 있냐면 사무엘상에 사무엘이 음성을 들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에게 찾아갑니다. 불러주셨습니까? 아니다. 그러다가 또 다시 사무엘아. 그 엘리 제사장이 뭐라고 하냐면, 아, 하나님이 부르시나 보다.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그때부터 사무엘. 저는 여기서 뭘 받았냐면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하는 것은 엘리 제사장도 듣고 사무엘도 같이 들어야 된다고 생각했던 저의 생각과는 다르게 하나님이 엘리는 엘리대로 말씀하시고 사무엘은 사무엘대로 말씀하시는구나. 그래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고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하다면 다시 한번 말씀해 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시 한번 나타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거를 믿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이때부터 하나님의 음성도 듣고 하는데, 자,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 듣고 성령의 충만함 받으면 좋을 것 같다. 손. 좋아요. 믿음대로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대로 되기를 바랍니다. 이때부터 힘들어져요. 왜 그런지 아세요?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대부분 우리는 내 생각에다 하나님을 끌어옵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면 우리가 거기에 복종해야 돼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되는데 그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제가 그래서 12살에 예수님 믿고 음성을 들으면서 15살이 되니까 하나님이 어디 가라고 하냐면 북한에 가라는 거예요. 아까 손 드신 분들 다시 한번 손 한번 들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나는 하나님이 음성을 주셔서 북한에 가라고 하면 난 북한에 가 목숨을 걸고 복음 전하겠다. 손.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거 진짜 할렐루야. 이거 진짜 할렐루야. 이거는 진짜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하고는 불가능한 거예요. 제가 간증을 다 못하겠지만 짧은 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가 성령에 이끌려서 그때부터 북한에 가게 되는데, 문제는요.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또 한번 갑시다. 여러 가지로 오늘 은혜 받는 것보다 시험 들고 갔는데 이게 믿음의 도전이 되기를 바라는데, 여러분 홍해 갈라진 사건 믿으시는 분 손. 좋아요. 저는 믿었어요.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가나안 들어갈 때 제사장들이 법궤를 들고 요단강 딱 디뎠을 때 요단강 갈라지거든요. 요단강 갈라진 사건 믿으시는 분. 좋습니다. 네. 흔들리지 마세요, 여러분. 요 손 드신 분들 흔들리지 마세요. 자, 그리고 제가 복음을 전하기에 북한에 두만강 딱 디뎠는데 갈라진 건 믿으시는 분. 저는 홍해도 믿었고 요단강도 믿었어요. 그러면 그게 내 삶에 이루어진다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네, 두만강 갈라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건너자마자 국경경비대 두들겨 맞았어요. 그리고 고난은 시작이 되었어요. 제가 이런 걸 경험하면서 뭘 깨닫는지 아세요? 내 생각과 하나님의 방법이 다르구나 깨달았어요. 나중에는 하나님 피할 길을 내시고 잘 인도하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딱 코너, 연단, 감옥, 건강 다 잃게 하시는 거예요. 심지어 가족까지도. 저는 그런 케이스예요. 누구나 하나님 믿어서 복 받았다고 하는데 저는 온갖 연단 속에 하나님이 다 의지할 수 있는 거는 다 잘라놨어요. 제가 그걸 통해서 뭘 깨달은지 아세요? 기도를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처음에는 이렇게 됐어요. 하나님 있는 건 맞아요. 왜 나에게 이런 고난 주십니까? 욥보다, 여러분 욥 읽어보면 알겠지만 욥 불쌍하다 이렇잖아요. 근데 실제로 고난 당하면 내가 제일 불쌍해요. 욥은 욥이고 나는 나고 너무 억울한 거예요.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어떻게 기도가 바뀌는지 아세요? 이렇게 바뀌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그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결국 의지할 수 있는 것들이 내가 주인 삼 모든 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그 하나님이 내 안에 임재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풍성케 하시는 그 연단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역사를, 그걸 성령 안에서.
그래서 세상과 나는 간 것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게 되는, 그래서 세상이 추구하는 스펙, 성공, 나의 꿈, 자랑하고 있는 그 휴지 조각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 성령의 임재가 있다라고 하는 이것이 놀라움을 경험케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지는 사람은 어떤 역사가 있냐면 내 안에서 분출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흘러가게 하는 거예요. 제가 어머님 인신매매 당하고 팔려가고 결국 나중에는 세 번째 강제 북송 끝에 두 발이 썩어 들어가니까 냄새가 날 거잖아요. 악취가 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어느 곳에서도 도와주지 않은, 그래서 어머니가 청진 집결소로 가는 도중 기차에서 뛰어내렸는데 죽었어요. 저희 아버님은 예수님 서안에서 믿고 강제 북송 당해서 북한에서 요덕 정치범 수용소에서 돌아갔어요. 아버님은 그래도 예수님 믿고 가셨기 때문에 다시 만남의 기쁨이 있어요. 근데 어머니에게는 제가 복음을 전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어머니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용서란 단어는 내가 쓰는 단어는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생각하면 이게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과거엔 제가 교만했으니까 지금도 교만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되고 왜 내 삶에 어머니를 데려가는, 어머니에게 복음을 누구보다 엄마를 왜 기도했는데 기도하면 응답되어진다고 하는 것들을 저는 믿고 살아왔는데 실제로 그렇게 되어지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니까 미치겠는 거예요. 그래서 2년 동안을 하나님 앞에서 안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데 씨름을 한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야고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고아와 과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너 엄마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마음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 하나님을 안 믿는 그 백성들이 고아 과부고 너희 엄마라는 거야. 근데 이게 논리로는 맞지 않는데 믿어지는 거야. 뭐가 믿어졌냐면 아까 하나님이 죄 없으신 아들을 죄 있는 인간들에게 내어주는 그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게 되는 거야. 이게 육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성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영으로, 성령으로밖에 이해할 수 없어요. 그래서 저의 삶은 지금부터 어머니에게 복음을 전하고 어머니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금까지 살아가고 있어요.
성령을 받으면 성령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데, 그러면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돼요. 그런데 이것은 철저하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데, 그 따를 수 있는 것은 오늘 말씀 구절 핵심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 성령의 임함, 권능을 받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따라해 볼까요? 성령 하나님, 내 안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말씀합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기도 제목이 바뀌시기를 바래요. 성령을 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믿으시기 바라고, 말씀이 육신의 우리 가운데 날마다 끊임없이 임재하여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 험악한 세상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